안녕하십니까, 정우영입니다. 지금부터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원태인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푼 2리 12개의 홈런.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득점권 상황에서 최정 선수입니다.
3번 타자 3루수 최정.
시즌 4할 3푼 6리 16개의 홈런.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 앞선 주자 쪽.
4번 타자
1사의 주자는 2명. 타석에 김태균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9리. 스윙 스트라이크. 주자 갔습니다. 도루 성공.
스타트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변화구 타격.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3루주자 태그업. 홈으로! 3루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에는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2루 송구. 홈에서 득점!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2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3리. 안타입니다. 홈으로 옵니다. 2루까지 갑니다.
7번 타자
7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시즌 3할 7푼 2리 9개의 홈런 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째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홈 송구 홈으로 옵니다. 한화 이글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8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초구는 볼, 원볼. 2구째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안타가 됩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너무나 깨끗한 자세에서 너무나도 좋은 자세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1루주자 홈인.
삼성 라이온즈 9번 타자
바꾸네요.
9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이루수 박민우.
시즌 3할 4푼 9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2구째 떴습니다. 빗맞은 타구인데요. 강민호가 처리하면서 3아웃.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선두 타자는 김지찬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지명 타자 김지찬.
밀어냅니다. 왼쪽 3루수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다음 타자는 이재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리 5개의 홈런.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끌려 나옵니다. 무릎 높이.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스윙 3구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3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아무래도 빠른 볼이 있다는 것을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히팅 포인트를 뒤에 놓는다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지는 거죠.
타석의 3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높은 공을 골라냅니다. 볼 카운트 1-1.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가 유불리가 갈라지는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볼을 강하게 투구했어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결국 타자가 더 이길 확률이 적다는 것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2회 초 원볼
초구가 무의미하게 투구가 되어서는 안 되거든요.
투볼이 됐습니다.
좋은 볼을 던졌고 타자도 잘 참아냈어요.
1루수 밑에 빨려들었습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낮은 공! 중견수 처리합니다.
3번 타자 3루수 최정.
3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빠졌습니다. 원볼. 때렸습니다. 김성윤이 처리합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맥키넌 선수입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좋은 투구입니다.
빠집니다. 1-2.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감독이 한숨이 나올 만 하겠네요. 공격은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
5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5리 원볼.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6번 타자 포수 강민호.
타석의 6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강하게 때려봤는데 파울. 3구 기다립니다. 결국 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4번 타자.
김성윤이 잡아냈습니다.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까지, 담장 쪽 넘었습니다. 솔로포 로사리오 시즌 10호 홈런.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6대0.
타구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서 수비수가 쫓아갈 수가 없었어요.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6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루타가 있었습니다. 이성규가 잡았습니다.
7번 타자.
타석의 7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이공 나오다 멈춥니다. 원볼 스윙. 볼 카운트 1-1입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1루로 1루에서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7번 타자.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0번 선수입니다. 타자 쳤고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박찬호가 처리합니다.
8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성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4리 주자 없는 상황. 타자 때렸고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성윤 선수입니다.
9번 타자.
시즌 2할 5푼 4리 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밀어냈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지금도 늦었어요.
스윙 삼진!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2루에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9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득점권 상황에서 박민우 선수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보았습니다. 잡아당깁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2루자 홈인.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파울.
타이밍이 괜찮았는데 빗맞으면서 파울플라이가 됐어요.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1사 주자 1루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3번 타자 3루수 최정.
타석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오른쪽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3루로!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4번 타자
타석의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감아 돌린 타구 왼쪽에 높은 포물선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석점포 시즌 9호 홈런. 한화 이글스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10대 0.
본인이 원하는 대로, 더그아웃이 기대한 대로 지금 큰 거 한 방을 만들어냈습니다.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초구는 헛스윙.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담장 넘어갑니다. Back-to-back.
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를 하네요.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타석에는 이용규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1-2.
지금은 가볍게 체인지업을 투구를 해서 카운트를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선에서 일찍 벗어났어요.
5구 스윙 삼진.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1번 타자 지명 타자 김지찬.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 1-1.
너무 깊었어요.
밀어냈고 3루수 잡았습니다. 1루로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최정이 처리합니다.
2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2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당긴 타구 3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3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1사 주자 1루. 다음 타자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 받아쳤습니다. 우측의 파울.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가 어떻게 승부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스윙 삼진!
4번 타자
4번 타자 맥키넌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깊숙이 투구를 했습니다만 살짝 빗나갔어요.
3루수 잡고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좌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좌중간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3루 송구 2루에서 멈춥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한화 이글스 주자 교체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 갑니다. 왼쪽으로 멀리 쐈습니다. 담장 쏜살같이 넘습니다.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홍성흔 시즌 8호 홈런. 한화 이글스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13대 0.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안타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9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변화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2루 송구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2구째. 이번엔 속지 않았습니다. 볼 카운트 1-1입니다. 3구째. 3구 때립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스트라이드를 해놓고 투구 속도가 조금 떨어져서 오니까 약간 멈춰섰다가 타격을 했습니다.
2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한화 이글스 타자 교체입니다.
대타 호잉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땅볼 타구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5타자 연속 안타. 홈에서 승부! 홈에서 득점! 스코어 15대 0.
삼성 라이온즈 3번 타자 3루수 최정.
타석의 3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안타가 됩니다. 홈에서 득점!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초구는 파울.
조금 늦었어요. 저 정도면 한복판의 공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우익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해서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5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원볼. 2구째. 좌중간 날아갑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타자 주자 2루에서 멈춥니다. 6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오늘 3타수 1안타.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1루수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시즌 5할 4푼 5리 1개의 홈런. 높게 뜬 타구 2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잔루 2루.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떨어지는 체인지업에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했어요.
3구는 볼. 1 and 2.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2 and 2가 됐습니다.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
풀 카운트가 됩니다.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6구째 잡아당긴 타구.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6번 타자 포수 강민호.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꺾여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가장 때리기 어려운 곳으로 떨어지는 것을 참아냈습니다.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6구를 때립니다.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탈삼진 오늘 7개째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떨어졌기 때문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7번 타자 등번호 0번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 몸쪽 들어왔습니다. 몸쪽으로 하나 높게 붙였는데요. 1 and 1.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완전히 늦었어요.
높은 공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2구 타격! 2루수가 잡았습니다. 1루에 1루에서 아웃.
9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이루수 박민우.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1사 주자 1루. 타석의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1루 주자 2루까지 들어갔고요.
2번 타자
1사의 주자는 2명. 득점권 상황에서 호잉 선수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가 잡았고요. 2루 주자 태그업. 앞선 주자 쪽. 3루에서 세이프.
3번 타자 3루수 최정.
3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3런 홈런. 최정 시즌 17호 홈런. 석점을 더 추가하는 한화 이글스. 스코어 20대 0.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4번 타자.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김성윤이 잡아냈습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8번 타자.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이성규 선수입니다. 밀어친 타구 이루수가 잡아냈습니다.
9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9번 타자 김성윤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3루수 최정이 처리합니다.
1번 타자 이루수 류지혁.
타석에는 1번 타자입니다. 초구는 볼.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선두 타자 김성윤이 잡아냈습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타석에는 초구 당깁니다. 오른쪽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삼성 라이온즈 7번
바꾸네요.
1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로하스 선수입니다. 왼쪽입니다. 빨랫줄 같은 타구 완전히 갈라놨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1루 주자 3루에서 멈춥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득점권 상황에서 홍성흔 선수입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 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좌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한번 좀 피치 타입이나 피치 디자인을 점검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추가 득점 찬스에 한화 이글스.
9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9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3안타입니다. 원볼.
스코어링 포지션에 주자가 있기 때문에 매우 조심스럽게 코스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낮은 공을 당겼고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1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홈으로 송구! 홈으로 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호잉 선수입니다.
2번 타자 한화 이글스 타자 교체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대타 나성범.
원볼입니다. 원볼.
계속 초구 볼로 출발을 하고 있네요.
볼 2개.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주자를 묶어둡니다.
4구째 밀어냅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빗맞았어요.
잡아당겼고 우측에 안타. 앞주자 쪽 3루에서 세이프.
3번 타자 3루수 최정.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최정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3안타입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포수가 처리하면서 3아웃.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잡아당겼는데 이 타구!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3번 타자 좌익수.
타석의 3번 타자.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볼 카운트는 1 and 2. 1 and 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4번 타자
타석의 4번 타자 맥키넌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센터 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4번 타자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김태균 선수입니다.
한화 이글스 타자 교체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노시환 선수입니다.
대타 노시환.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 and 1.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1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타석의 5번 타자 로사리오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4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1사 주자 1루. 타석의 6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5타수 2안타입니다. 원볼.
타자마다 초구를 스트라이크를 못 잡아서 볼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홈에서 승부! 들어왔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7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로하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쪽 넘었습니다. 투런 홈런! 로하스! 시즌 2호 홈런! 한화 이글스가 2점을 더 추가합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1사의 주자 없습니다. 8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투볼 3구를 때립니다. 센터 쪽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2루로
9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다음 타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우측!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2루자 홈인! 타자 주자 3루까지! 3루로.
1번 타자 유격수 박찬호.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박찬호 선수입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3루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2번 타자 우익수 나성범.
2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원볼. 땅볼 타구 땅볼 빠져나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삼성 라이온즈 3번 타자
투수 교체를 하네요.
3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3루수 최정.
오늘 6타수 3안타입니다. 1루 견제입니다. 투아웃 주자 1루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파울입니다.
아마 게스 히팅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빠른 볼이 와버려요.
중견수 처리하면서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5번 타자
삼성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영웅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타석의 8번 타자 이성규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원볼, 2구는 파울. 3구째. 3구는 헛스윙입니다. 1-2. 빠른 공 삼진! 탈삼진 오늘 10개째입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3루수 노시환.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1루로 이재현이 처리합니다.
5번 타자 1루수 로사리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5번 타자 대타 등번호 41번 선수입니다.
한화 이글스 타자 교체입니다.
끌려 나오다 멈췄습니다. 원볼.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즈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저렇게 바깥쪽으로 제구가 되어줘야 타자의 시선을 흐트러 놓을 수가 있는 것이죠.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이용규 선수입니다.
6번 타자 중견수 이용규.
대지 못했습니다. 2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지금 하나 정도는 도망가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곧바로 승부를 들어왔어요.
뒤로 가는 파울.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7번 타자.
타석의 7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로하스 시즌 3호 홈런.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홍성흔 선수입니다. 오늘 6타수 5안타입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중견수 이동합니다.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
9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9번 타자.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성윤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2구 파울. 3구 빠집니다. 1-2.
너무 깊었어.
변화구 스윙 삼진 탈삼진.
1번 타자 이루수 류지혁.
오늘 11개째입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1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스트라이크 2.
변화구로 가지 않고 빠른 볼로 갔던 것이 타이밍을 뺏었던 것 같습니다.
1루에서 아웃.
2번 타자.
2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2공 바라봅니다. 승부를 결국 다음 타자로 넘깁니다. 5-2-4구. 오늘 안타가 없는 구자욱 선수입니다.
3번 타자 좌익수 구자욱.
오늘 3타수 무안타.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될 듯 투수가 잡아냈습니다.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칩니다.